자, 암호화폐 이티에프가 지금 현재 백이십사 개가 뭐 출시가 대기가 되어 있다라고 해요. 거대한 물결이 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들 상위 삼십 개 모두 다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 기대감이 좀 들어오고 있어서 어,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어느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 암호화폐 쪽으로 좀 신속하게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미 당국에 대한 어, 상장 승인을 대기 중인 암호화폐 이티에프가 백이십사 개에 달한다라고 에릭 발추너스 애널리스트가 밝혔는데요. 승인을 기다리는 이티에프 중 비트코인에 대한 관련 상품이 이십일 개로 가장 많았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함께 xrp, 솔라나, 이더리움, 그리고 어, 시바이누 코인, 어, 그레이스케일, 어, T. 로에 프라이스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전략적 자산으로 지금 현재 매김을 하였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시바이누 코인은 어, 리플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다. 시바이누 코인은 이더리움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다. 어, 시바이누 코인은 어, 비트코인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합니다. 톰리 이더리움 어, 삼천 달러에 도달할 경우 하루 종일 방구석에 앉아서 이더리움을 매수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삼천 달러대에 대한 이더리움은 어, 극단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삼천 달러가 안 돼, 안 되어 있는 이더리움은 지금 현재 저평가 구간이라고 어, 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좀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톰리가 여러분들 어, 머리를 잘 안 감는 것 같아요. 항상 머리가 어, 뒤집어져 있고 머리가 세워져 있고 머리가 눌려져 있고 머리가 안 감은 것처럼 아주 당당하게 있는 모습이 어, 이더리움 코인 좀 크게 어, 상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어, 상승이 나와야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 시바이누 코인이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은 그레이스케일 어, 리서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상장 규정에 따라 어, 향후 spot 이티에프에 대한 현물 대상으로 리스트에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T. 로에 프라이스 액티브 크립토 이티에프에 미국 대형 자산 운용사 T. 로에 프라이스 암호화폐 이티에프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그리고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투자 기능 자산으로 공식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유럽, 유럽 시장 그리고 브라질리아 지금 현재 하시덱스 이티에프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 자산 멀티 자산으로 이티에프 바스켓에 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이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매집을 하게 되면은 수익은 미친 듯하게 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어, 시바이누 코인은 어, 미국, 유럽, 남미 주요 시장에 대해서 이티에프에 대한 구성 자산으로 포함이 되고 있고, 글로벌 투자, 기관 투자 접근성에 대해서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거였죠. 이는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제도권 진입 신호이자 향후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재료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만약에 단기간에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칠천팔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누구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따뜻한 소식을 전합니다. 시바이누 아이오와 코인 상승이 항상 여러분들에 대한 성장을 응원하며 작은 힘이라도 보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준비한 삼십만 원의 상당에 대한 투자 지원금은 단순한 투자에 대한 혜택이 아니라 함께 도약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은 약속입니다. 늘 믿고 함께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사오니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우리에 대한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서로를 격려하며 성장해 나가길 기원합니다. 제가 아직까지 이 자리에 어, 머물면서 시바이누 코인을 찍고 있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에 대한 경제적 자유를 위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는 시바이누 코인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부터 시작을 하였고, 처음에 영상을 찍었을 때도 어, 좀 적은 숫자지만 어, 삼백칠십 분이 제 방송을 봐주셨고, 좋아요는 하루에 한 일곱 개 아니면 한 개 또는 조회수가 십 이하로 나왔을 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어, 이 자리까지 올라온 경험을 바탕으로 어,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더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만 원 투자 지원금 증정을 해야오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경제적 자유라고 좀 남겨주시는 어, 선착순 삼십 분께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더리움에 대한 매도 압력이 계속적으로 좀 약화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일 개월 후 어, 신고가에 대한 랠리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지금 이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케어는 어, 이더리움에 대한 매도 압력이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으며 순테이커 볼륨이 어, 상승세로 보이고 있다. 어, 순테이크 볼륨이 일 개월 후 지금 이제 플러스로 전환될 경우 어, 이더리움은 어, 단기간에 신고가를 어, 돌파를 할 가능성이 어, 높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코인케어는 역사적 순테이커 볼륨에 대한 플러스 전환이 이더리움에 대한 강한 상승 국면을 어, 좀 같이 좀 일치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어, 순테이커 볼륨에 따라서 이, 이 의문이 플러스로 전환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그때부터 이더리움은 어, 전 고점을 어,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신규 실업수당 건수 이십삼만 육천 건으로 예상치에 대폭적으로 상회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 크게 늘면서 어, 노동시장에 대한 과열이 완만하게 좀 식고 있는 그런 신호로 확인이 됩니다. 이 흐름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어, 금리 인하를 선택할 여지를 더 넓혀주는, 더욱더 확장시켜주는 그런 긍정적인 재료로 해석이 되고 있네요. 어, 기업들은 지금 현재 불확실성 속에서도 안전한 정책 전환을 기대를 하면서 의사결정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시장 역시 긴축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긴축이 어, 완화되는 그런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로 점차 가격이 어, 반영될 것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어, 더욱 강화되는 그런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며, 이는 위험 자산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상승할 수 있는 환경에서 미친 듯한 극대화, 수익 극대화를 낼 수 있는 그런 전환으로, 어, 그런 환경으로 어, 돌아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어, 삼 개월 만에 매수 우위로 전환이 되었네요. 어, 반등 신호에 대한 포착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구십 일 동안 현물 테이커 씨브이디 지표가 어, 삼 개월 만에 지금 현재 매수 우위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팔만 팔천, 구만 달러 구간에서 어, 실질적인 어, 현물에 대한 수요가 지금 현재 형성이 되고 있어서 어, 비트코인은 어, 조만간 어, 전 고점 돌파가 어, 나올 것이다. 가격 상승세에 대해서 어, 뒷받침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고래 매집 투자자, 고래 투자자들에 대한 어, 비트코인에 대한 매집이 어, 다시 한번 또 증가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어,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어, 확신 어, 댓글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 감사드려보도록 합니다.
코인 상승 영상에 대한 더보기란을 좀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어, 여기 아래에 지금 현재 설문지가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랑 이제 비트토렌트 코인을 좀 중점적으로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물려 있는 코인이 있고 그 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좀 좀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요 구간에 좀 설문지를 좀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어, 설문지를 또 작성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뭐 단기간에 좀 크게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하고, 그리고 실시간 암호화폐 무료 정보방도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적중률 구십팔 퍼센트 매매 타점 검색기까지도 보내드리고, 그리고 지금 이제 물려있는 코인, 어, 종목 진단 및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오니 편하게 좀 남겨주시면은, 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가지고 또 제가 또 영상을 또 만드는 데 있어서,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에 대한 생각이 지금 어떤 건지, 지금 금리 인하가 지금 이제 연속 삼 회 금리 인하가 되었는데 어, 이십육 년에 파월 의장이 금리를 일 회 인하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것은 여러분들 거짓입니다, 여러분. 어, 연준이 지금 현재 매파적인 반응으로 행동을 하고 있지만, 어, 이것은, 어, 절대로 여러분들 믿으시면 안 되고, 어, 내년에, 어, 내년에, 어, 금리 인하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할 것이다. 어, 관세, 관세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한번 발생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연준 차기 의장 케빈 해싯이 만약에 연준 의장으로 만약에 임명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금리 인하는 좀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